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율샘의 허용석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학교폭력으로 신고되는 사건 중 학교폭력이 아님에도 학교폭력으로 신고되는 경우 이를 어떻게 대응하여야 되는지에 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폭력 예방법상 학교폭력이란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학교폭력의 정의는 학교폭력 예방법 제이 조 제일 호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위 조항에서 학교폭력이란 학생에 대한 상해, 폭행, 감금, 협박, 약취유인, 명예훼손, 모욕, 공갈, 강요, 강제적인 심부름 및 성폭력, 따돌림, 사이버 따돌림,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음란, 폭력 정보 등에 의하여 신체, 정신 또는 재산상의 피해를 수반하는 행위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위에 열거한 행위에 해당하거나 그에 준하는 행위여야 학교폭력에 해당한다고 판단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학교폭력의 대상은 학생이기 때문에 자퇴생이나 퇴학생은 학생의 신분을 잃었고, 따라서 피해자가 자퇴생, 퇴학생인 경우에는 학교폭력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학교폭력의 정의에도 불구하고 친구들 사이의 장난과 학교폭력의 경계가 애매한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장난과 학교폭력의 경계 사안에 관한 판례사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가해 학생이 피해 학생의 엉덩이를 만졌다고 신고된 사례인데 이것은 학교폭력으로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피해 학생이 먼저 가해 학생의 엉덩이를 툭툭 쳐서 가해 학생이 이에 대한 대응으로 피해 학생의 엉덩이를 만지게 된 점, 그리고 피해 학생이 가해 학생의 성기를 만지다 학폭으로 신고당하자 이에 대한 대응으로 피해 학생이 가해 학생을 신고한 점을 고려하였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놀림 사안입니다. 친구를 놀리는 말이나 행동, 이러한 놀림은 언어폭력이나 따돌림 유형의 학교폭력에 해당할 수 있으나 모욕에 이르지 않는 비꼬는 정도에 그쳤다면 학교폭력이 아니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여학생의 부채에 남학생이 비키니 그림을 그린 사안인데 성희롱의 의도를 가지고 성적 수치심을 일으킬 만한 그림을 그린 경우에는 성희롱에 해당하기 때문에 성폭력으로 학교폭력에 해당한다고 인정한 판례가 있습니다. 이처럼 판례에서는 당사자 사이의 관계, 그리고 가해 학생의 의도, 피해 학생의 피해 정도, 그리고 행위의 객관적인 심각성 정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단순한 장난인지 학교 폭력인지 여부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학교 폭력에 해당하지 않는 경미한 장난인데도 불구하고 학교 폭력으로 신고당하였다면 학생들 간의 그간의 교우관계, 그리고 의도성 여부, 객관적으로 장난에 그치는 행위라고 볼 수 있는지 여부를 고려하여 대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율샘의 허용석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